세네카는 로마 제국 시대의 정치인, 사상가, 문학자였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인 네로의 스승으로도 유명하며 중세의 기독교 사상에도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럼 세네카의 인생 명언을 시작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의 지배에서 벗어나라. 화를 내어 승리하는 것은 결국 지는 것이다. 화라는 감정은 상대방이나 외부로 표출하는 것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에게 가장 파괴적인 감정이다. 이러한 파괴적인 감정의 지배 속에 살기엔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짧다. 화를 다스리는 방법은 잠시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이다. 감정이 올라오는 시작 단계에서 통제하지 않으면 그 감정에 걷잡을 수 없이 휩쓸리게 된다. 화는 내가 상처를 받았다는 믿음에서 비롯된다. 당신이 내는 화가 적들에게 기쁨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최고의 복수는 상대를 복수할 가치조차 없다고 여기는 것이다. 누군가 내게 화를 내면 오히려 친절함으로 대하라. 화를 자극할 만한 사람들과 아예 어울리지 말라. 너무 불안정하거나 퉁명스러운 사람은 되도록 멀리하고 조용하고 편한 성품의 사람들과 어울려야 한다. 가까이 어울리는 사람들끼리는 성격도 닮아가게 마련이다. 화라는 지독한 병은 불평불만과 함께 시작된다. 모욕을 받았다고 여기지 말고 농담으로 치부하라. 어느 정도는 모른 척하고 지나쳐 보내야만 그만큼 화를 자극하는 것들을 흘려보낼 수 있다. 하나하나 따져 묻지 말라. 상대의 잘못을 바로 잡는다고 무턱대고 화를 내지 마라. 신중한 태도를 가져 잘못을 바로잡는 것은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잘못을 지적하고 이를 고치고자 하는 것이다. 하지만 그 잘못된 믿음에 쉽게 넘어가서는 안 된다. 시간이 지나면 진실은 드러나게 마련이다. 운이란 준비가 기회를 만났을 때 생기는 것이다. 사람은 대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만들어가고 있다. 운명이란 용감한 자 앞에서는 약하고 나약한 자 앞에서는 강하다. 운명이란 외부에서 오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자기 자신의 약한 마음, 게으른 마음, 성급한 버릇, 이런 것들이 결국 운명을 만든다. 어진 마음, 부지런한 습관, 남을 도와주는 마음, 이런 것들이야말로 좋은 운명을 여는 열쇠이다. 용감한 자가 자유롭다. 모든 것이 불확실할 때에 언제나 너 자신에게 손을 들어주어라. 너 자신이 좋다고 생각하는 바를 믿어라. 공포가 과반수를 넘는 경우에도 너는 희망으로 기울어 고민하는 것을 멈추고 마음속으로 끊임없이 승리를 생각하도록 하라. 너에게 동의하면 운명은 너를 인도하고 네가 동의하지 않으면 운명은 너를 강제한다. 과거는 망각의 손에 맡기고 미래는 신의 손에 맡기면 된다. 우리의 손에 맡겨진 것은 현재뿐이다.
우리는 현실보다 상상 속에서 더 자주 고통을 겪는다. 삶이란 죽기 위하여 생겨난 하나의 선물일 뿐, 삶에 있어서 가장 훌륭한 점이란 그것이 다행히도 길지 않다는 것이다. 사람의 괴로움이 그다지 크지 않을 때는 그것에 대한 말을 꺼낼 수 있지만 그 괴로움이 너무 크면 아예 입을 열 수조차 없다. 한 번도 멍이 들어본 적이 없는 자는 굳센 의지로 시합에 임할 수가 없다. 자신의 피를 직접 본 적이 있는 자, 이가 부러져 나간 경험이 있는 자, 공격당해 몸은 굴복했지만 마음은 굴복하지 않았던 자, 바로 그러한 자들이 가슴에 위대한 꿈을 품고 용감하게 싸움터로 향한다. 마음의 평화를 불러오는 최고의 처방은 잘못된 일을 하지 않는 것이다. 오직 자제력이 부족한 사람들만이 방향 감각을 잃고 치욕스러운 삶을 살아간다. 야외로 나가 정처 없이 산책하도록 하라. 신선한 공기와 깊은 호흡만으로도 마음의 자양분이 될 수 있다. 의무에 따라 행동하라. 의무가 없는 생활에서는 즐거움도 곧 사라지기 때문이다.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도록 하라. 느끼는 바를 말하고 말하는 바를 느껴라. 은혜를 모르는 사람은 배은망덕하지만 은혜를 잊어버리는 사람은 가장 배은망덕하다. 감사를 표현하는 마음은 선을 베푸는 마음만큼이나 훌륭하다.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고약하게 살고 있는지에는 관심을 두지 않으면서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만을 생각한다. 고결하게 사는 것은 모든 사람 안에 능력 안에 있지만 오래 사는 것은 능력 안에 있지 않다. 사람들을 동요케 하는 것은 사물을 그 자체가 아니라 사물들에 대한 의견과 판단이다. 사람의 겉모습이 아니라 그 내면을 뚫어지게 쳐다보라. 평생 살 것처럼 행동하지 마라. 타인의 허물은 눈앞에 있고 자신의 허물은 등 뒤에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라. 인간은 용서받을 자격이 있다. 인간이 저지르는 실수에 대하여 화를 내면 안 된다. 모든 불리한 조건은 용서되어야 한다. 선의에 굴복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지만 악에 굴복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부탁할 게 없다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생각해 본 사람은 거의 없다. 삶이 당신에게 선물한 이 소중한 시간들을 보다 가치 있는 감정들로 채워라. 삶의 길이를 늘리는 것에만 집중하는 사람은 절대 평온한 삶을 살 수 없다. 죽음이 어디에서 기다리고 있는지 당신은 절대 알 수 없다. 그렇기에 늘 준비하고 있어라. 우리가 사는 것은 인생의 작은 일부이다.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은 인생이 아니라 그저 시간일 뿐이다. 주어진 시간에 충실하라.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 시간을 많이 빼앗긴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다. 하루가 충실한 사람들은 내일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매일매일이 인생의 전부인 것처럼 살려고 노력한다.
분주한 사람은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한다. 사는 동안 계속 사는 방법을 배우라. 사는 것을 배우는 것보다 어려운 것은 없다. 시련 없이 단단해지는 삶은 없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찮게 여기지 마라. 시간 자체의 형체가 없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시간을 별 가치 없고 아무 곳에나 써도 되는 것처럼 여기지 마라. 다가올 미래를 위해 현재를 버리지 마라. 자신의 인생이 얼마나 짧은 것인지 알고 싶다면 내 인생에서 오롯이 내 것인 부분이 얼마나 적은지 살펴보라. 고통을 당하기도 전에 고통을 느끼는 사람은 쓸데없이 고통을 많이 겪는 것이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 너에게 해를 끼친 사람은 너보다 강하거나 약했다. 그가 너보다 약했으면 그를 용서하고 그가 너보다 강했으면 너 자신을 용서하라. 모든 잔혹함은 나약함에서 비롯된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라. 인생의 목표는 더 많은 일이 아니라 더 많은 한가로움에 있다. 운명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 운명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약한 것이다. 내가 약하면 운명은 그만큼 무거워진다. 사람의 행동은 모두 그 사람의 약함과 어리석음을 표시하는 것이다. 운명은 의지를 가진 자는 앞에서 인도하고 주저하는 자는 질질 끌고 간다. 진짜 행복은 불안한 마음으로 미래에 의존하지 않고 현재를 즐기는 것이다. 참으로 위대한 일은 언제나 서서히 이루어지고 눈에 보이지 않게 성장하는 법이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선인들의 지혜를 공부함으로써 여러분의 인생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감사합니다.